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난 4월 고성과 야유, 몸싸움 끝에 통과된 검찰청법 개정안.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를 6개에서 2개로 줄이는 내용을 담았는데 다음 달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법무부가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를 새롭게 정하는 시행령 개정안을 내놨습니다. 직권남용이나 기부행위 등 공직자 범죄, 선거범죄 일부를 부패범죄의 범주로 집어넣고 마약 유통과 기업형 조폭은 경제범죄로 재분류한 겁니다.
국민권익위 홈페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권남용을 대표적인 구조적 부패 행위로 홈페이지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무고와 위증, 국가기관이 검찰에 고발하는 범죄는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도록 하고 경찰 송치 사건이라도 범인과 범죄 사실, 증거가 같으면 검찰이 직접 보완 수사를 할 수 있게 바꿨습니다. 국회가 통과시킨 수사권 축소법을 사실상 무력화시킨 건데 법안을 추진했던 민주당에선 시행령 쿠데타라는 격한 반발이 터져나왔습니다.
국회에서 통과된 법을 무력화시키기 위하여 또다시 대통령령으로 주요 수사의 범위를 원위치시킨다면 국회하고의 전면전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법무부는 수사 세부 대상을 시행령으로 정할 수 있게 한 건 국회의 결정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범죄 대응의 공백이나 국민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것이라고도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수사권 축소법을 둘러싼 헌재의 권한쟁의 심판을 앞둔 상황에서 정치권과 법무, 검찰의 충돌은 다시 한번 불가피해졌습니다.